함께하는 교육급식.
학교 급식은 학교에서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학생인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야죠. 그래서 만든 것이 학생자치회 교육급식부. 운영은 물론이고 학생들의 만족도까지 관리하는 거죠. 학생들의 의견을 발빠르게 모아 모아서 식단에 적극 반영합니다. 또 학교 급식이 만들어지는 현장을 둘러보는데요. 다른 누구도 아닌 급식을 먹는 학생이 직접 만드는 과정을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죠. 오늘 급식 활동하면서 혹시 느낀 점 있을까요?
이렇게 많은 작업 세세하게 하는 줄 몰랐는데 이렇게 많이 세세하게 하여서 이런 걸 알게 되었어요.
친구들한테 오늘 체험 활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본다면 어떻게 이야기할 건가요?
이만큼 신선한 재료니까 남기지 말고 밥 먹자.
체험 프로그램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학교 급식으로 만나게 되는 음식들이 어떻게 나고 자라 우리에게 오게 되는지 직접 체험해 보는 거죠. 그러면 학교 급식에 나오는 음식이 새삼 달라 보입니다. 학생이 식단 기획에서부터 참여하고 의견을 내서 더 나은 학교 급식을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학교 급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아닐까요?